오늘은 녹음기를 하나, 전에부터 있던 건데, 지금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1년 전? 그때 강변 테크노마트에서 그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제품인데 10만원 주고 샀어요. SAFA라는 회사인데 녹음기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회사? 어르신들은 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한 4만원짜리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한번 써본 적이 있는데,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큰맘 먹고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우선 모델은 SA900이고 <clears throat> 모양은 이렇게 직사각형, 네. 가운데 메뉴들이 있고, 오른쪽 왼쪽 record, 재생, 정지, 메뉴, 양쪽에 듀얼 마이크, 그리고 이어폰 꼽는 것과 아직 비닐을 안 벗겨서 이어폰, 여기 보면 잠금장치, 여러가지 있어요. 녹음한 거 지우는 거, 그 볼륨 조절, 라인 거의 안 쓰는 거라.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게 충전이 그냥 스마트폰, 일반 스마트폰, 이게 마이크로 핀인가? 근데 지금 USB-C 타입인데 그 전에 그 충전 케이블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교체가 안 되고 일체형이라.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SAFA라고 돼 있죠. 가운데 이 두 줄이 마이크, 아, 제 스피커. <laughs> 그러면 요거를 한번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지금 충전은 한 상태고 뭐 따로 키는 전원 버튼은 없어요. 그 대신에 요 재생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켜지고, 이게 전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따로 전원 버튼을 놓고 얘를 꾹 누르고 있으면 바이바이 하고 꺼지고, 다시 꾹 누르고 있으면 SAFA 회사 로고 나오고 켜지고, 그리고 이게 지금 홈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눌러서 왼쪽 오른쪽이 위아래, 그리고 record를 선택을 하겠다면은 요거 메뉴 버튼 다시 누르면 그 안에 들어가서 지금까지 녹음된 게 쭉 나옵니다. 그리고 뭐 뒤로 가는 건 다시 정지 버튼 하면 뒤로 가고,
계속
그리고 이게 음악도 mp3가 지원이 돼서 그게 좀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보면은 우선 뭐 옛날 거 손담비 <laughs> 노래 그걸 하나 넣어서 테스트용으로 한번 넣어봤는데, 이거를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힘들어서 조금 살아난 거 별로 안 나와요. 보니까
이 정도? 스피커는 되게 짱짱해요. 음악도 이게 막 고음질 음악이 아니라서 보면은 320K라고 나오잖아요. 근데도 이 정도 성능을 내고 있습니다.
하나 먼저 두고 하나 말하면 어차피 누구는 얘기하는 거 아니야. 똑같이
다시 뒤로, 그리고 바로 이 상태에서 그냥 가운데 REC라고 이 녹음 버튼을 누르면 바로 녹음이 돼요.
잘하지도 말아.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너무 많다.
강도 안 하고 자동적으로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가운데 빨간불 깜빡깜빡이는 게 이게 지금 녹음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아마 제가 지금 말하는 것도 지금 녹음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 바로 앞에서 하는 말을 하는 거라 녹음이 깔끔하게 되는데, 좀 멀리 있는 거는 뭐 어떤 기기든 마찬가지겠지만 좀 약간 목소리가 작게 되는 경우도 있고 잡음이 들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사용 환경에 따라 틀리고요.
서울에
녹음하는 도중에 이렇게 화면은 그냥 꺼져요. 하지만 녹음은 계속 되고 있다는 거.
근데
그리고 녹음을 끄려면 얘를 다시 누르는 게 아니고 정지 버튼을 눌러야지 녹음이 중단되더라고요.
태어나고 힘드니까
한번 꺼볼게요. 저장됨 하고 이게 녹음이 끝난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다시 지금 녹음한 걸 우선 설정은 이렇게 해놨는데,
그리고 좀 엄청 조금씩 저는 그 사진 찍는 것도 이렇게 당연히
이게 제일 마지막 방금 녹음한 거 한번 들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가운데 빨간불 깜빡깜빡이는 게 이게 지금 녹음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이래도 그 시간 알지 않으면 그때도 이렇게 맨날 나 노래만 끌고
지금 아마 제가 지금 말하는 것도 지금 녹음이 될 거예요.
그
이건 뭐 바로 앞에서 하는 말을 하는 거라 녹음이 깔끔하게 되는데, 좀 멀리 있는 거는 뭐 어떤 기기든 마찬가지겠지만 좀 약간 목소리가 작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그럼 그것도 자전거 나한테 하는 거지 그거. 아우 나도 오래
잡음이 들리는 경우도 있고, 그건 이제 사용 환경에 따라 틀리고요.
뭐 12월 8일
녹음하는 도중에 이렇게 화면은 그냥 꺼져요. 하지만 녹음은 계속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녹음을 끄려면
엄마가 그치 당연히 시간
음질이나 녹음에 대한 거는 뭐 개인적인 판단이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뭐 다른 거 구입하셔도 되고 이거 구입하셔도 되고. 지금 인터넷 가보니까는 1년 전에 한 10만원이었는데 인터넷 최저가 보니까 지금 거의 8만원, 7만 9천원 이렇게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뭐 저는 뭐 그때 샀으니 현금 주고 <laughs> 그래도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이거를 기록하거나 이제 뭐 깜빡깜빡 할 때도 그렇고.
내가 대답해서 내가 합쳤는데 영상에서 들려드리는
뭐 스펙 같은 경우는 이 SAFA 홈페이지가 있나 모르겠는데 저도 그건 안 들어가 봤어요. 그냥 저도 녹음하고 쓰는 단순한 그런 일만 했지 굳이 스펙은 안 따지고 그냥 녹음 잘 되네?
시간을 조금만 모아서
음악도 되네? 그냥 그게 끝. 우선 뭐 SAFA SA900 뭐 성능은 여기까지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판단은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